친구들, 여러분은 지금 민주주의라는 단어를 들으면 뭘 떠올리시나요? 투표, 언론, 아니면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며 에스엔에스 댓글 달기. 그런데 이 민주주의에도 정 오늘 영상에서는 자유민주주의와 인민민주주의의 미묘하지만 치명적인 차이를 한 번에 꿰뚫어 드릴게요. 우선 자유민주주의는 개인의 자유를 레전드로 지켜세운다는 점부터 기억하세요. 말 그대로 내 권리는 내가 지킨다가 모토죠. 반면 인민민주주의는 우리가 더 크다를 내세워 집단 이익을 우선한다는 거예요. 여기서 갑자기 머리가 복잡해지는 분들을 위해 비유를 하나 드릴게요. 자유민주주의는 버스 한 대를 타면 누가 먼저 탔냐가 아니라 탄 사람 모두에게 좌석 번호표를 주는 시스템입니다. 반면 인민민주주의는 우리 모두가 같은 목적지니까 누가 앉든 서든 상관없다는 식이죠. 다음으로 두 체제의 경제 디엔에이도 완전히 다릅니다. 자유민주주의는 시장이 룰을 정하고 개인이 부를 창출해요. 인민민주주의는 계획경제로 가자고 주장하며 내가 번 돈은 모두 우리 것이라고 말하죠. 결국 선택은 간단합니다. 내 삶의 주인은 나냐, 우리 모두가 주인공이냐. 당신의 선택은 어디인가요?
아, 안 돼.